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얕은 야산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자, 보이십니까? 날씨는 굉장히 춥습니다. 자, 새순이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꽃이 활짝 피겠죠. 이 약효가 뛰어나며 꽃이 예뻐서 관상수로 많이 심으며 식용과 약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이 생강나무입니다. 제가 이 향을 한번 맡아 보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자, 줄기에서 이 생강 냄새가 확 풍깁니다. 자, 줄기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산수유 나무 줄기는 거칠거칠하고 투박하게 생겼죠. 생강나무는 매끄럽습니다. 잎이나 가지를 꺾어 향을 맡아보면 생강향기가 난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까맣게 익은 열매는 기름을 짜서 머리에 바르거나 등잔불 켜는 데 사용했습니다. 어린 잎과 꽃은 말려서 차로 마시며 성질은 따뜻하고 맛은 매우며 독성은 없습니다. 보이시죠? 자, 한방에선 어린 가지 말린 것을 항매목이라 하여 약재로 사용합니다. 어린 삭은 말려서 차로 마시면 건강에 좋은 작설차가 되고요. 어린 잎은 밀가루나 찹쌀가루를 입혀 기름에 튀겨 먹으면 맛 좋은 부각이 됩니다. 이 생강나무는 혈전 생성을 억제하여 탁하고 텁텁해진 피를 맑게 하고요. 동맥경화증을 예방하여 혈관을 튼튼하게 합니다. 약해진 심장을 강하게 하는 강심작용이 뛰어난데요. 이 심근경색증, 협심증, 이 불규칙한 심장박동을 일으키는 심장세동의 심장병을 예방하고 치료해줍니다. 또한 피가 맑아지고 깨끗해져 고혈압과 고지혈증 치료에도 탁월합니다. 몸속에 이 나쁜피, 죽은 피가 돌아다니는 어혈을 제거하여 모세 혈관을 튼튼하게 해주고요. 이 항산화 작용이 강하여 간을 보호하여 간 기능을 개선해줍니다. 죽어가는 간세포를 살려주고 간독소를 일으키는 지방간을 줄여주고요. 간염, 간경화, 황달, 간부종을 치료하고 예방해줍니다.
신장의 독소와 노폐물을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이뇨작용이 강한데요. 방광염, 신장염, 전립선염, 비대증을 치료하여 소변이 잘 나오게 하는 해독작용이 강해 이 신장 기능도 좋아지게 합니다. 이 해독작용과 피가 맑아지고 깨끗해져 이 손발찬 수족냉증, 부종, 아랫배가 찬 증상에도 좋습니다. 염증성 질환을 예방하여 감기 예방과 알레르기 비염, 가래를 삭여주고 심한 기침도 멎게 해줍니다. 이 위장을 건강하게 하여 위염, 위궤양 치료에 좋아 건위제로도 많이 사용합니다. 아주 좋은 나무이죠. 이 혈관을 청소하여 피가 맑아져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혈관회춘에 좋고요. 원인 모를 두통과 신경통 치료에도 탁월합니다. 또한 뼈 건강에도 좋은데요. 노화로 인해 뼈의 양과 질이 감소되어 넘어지거나 부딪혀 골절이 생기거나 쉽게 뼈가 부러지는 노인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고요. 뼈마디, 관절마디에 염증이 생겨 퉁퉁 붓고 아픈 관절통을 완화해주고요. 뼈마디 통증에 기가 막힌 이 천연 항염증제 약초입니다. 무릎관절염, 무릎 연골 연화증, 루마티스 관절염을 미리 예방해주는 좋은 약초입니다. 줄기와 잎을 말렸다가 약 25g을 달여서 물처럼 수시로 마시면 좋고요. 잎, 줄기, 씨앗을 말려 담금주로 담아 6개월 후에 취침 전에 소주잔으로 한두 잔 마시면 뼈와 근육, 힘줄을 강화해주는데도 아주 뛰어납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